10월 20일의 마감 시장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양지수 모두 상승 마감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반등이라고 하기에는 코스피는 2600이 바닥이고 코스닥은 750포인트가 바닥이거든요. 자, 우리가 반등이라고 하면은 이때까지 낙폭된 구간의 절반 정도는 회복이 돼야 되는데 종가 기준 고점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조금 불안감이 형성될 수도 있다. 왜냐, 고점이 떨어진다는 거는 매도세가 계속 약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차트상으로 보시면은 딱 봐도 보이시죠, 여러분들? 고점이 8월달, 9월달, 10월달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만약에 정말 다시 한 번 더 2600포인트 구간대에서 한번 조정이 크게 나오면은 또 2500까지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딱 시장을 봤을 때 2600을 기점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맞냐, 아니면 떨어질 수 있는 모멘텀이 맞냐라고 생각했을 때는 떨어질 수 있는 모멘텀이 조금 더 많지 않나, 좀 그렇게 저는 생각이 돼서 시장 자체의 계속적인 불안감들은 여전한 것 같고, 이런 불안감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귀결이 되냐면은 거래대금입니다. 오늘도 거래대금이 연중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양시장 합쳐서 지금 14조 원이 겨우 넘었어요. 예, 제가 이거를 자주 말씀드리는 게 원래 우리나라 증시는 정말 약세장이었습니다. 2020년 전까지. 근데 2020년에 코로나가 나오고 전 세계적으로 양적 완화를 하게 되면서 시장이 많은 유동성 자금이 풀리고 그때 주가가 거의 코스피가 처음으로 3,000을 찍기도 했는데 그 전까지는 양시장 거래대금이 굉장히 약했어요. 네, 굉장히 약한 시장을 유지했기 때문에 막 코스닥 거래대금 2, 3조 원밖에 안 나오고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조금만 더 떨어지면은 보시면 2018년 정도까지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금 시장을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쉽지는 않다. 결국 시장을 올린다는 거는 대형주들이 선전을 해야 된다는 거고, 대형주들이 선전을 하려면은 실적이 잘 나오거나 아니면 정말 강한 모멘텀이 필요한데 지금은 그런 모멘텀을 좀 가져가기에는 삼성전자 29거래 연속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북한, 네, 좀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3분기 어닝 시즌에 보시면 증권, 방산통신, 지수를 추종할 수 있는, 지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들이 아니에요, 이 종목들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3분기 넘어서 4분기까지는 좀 쉽지 않은 시장이 이어질 수 있다. 저는 미국 대선 이후에 좀 시장이 재편될 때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그냥 지금 시장이 오히려 더 어려운 이유가 방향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방향성이. 만약에 하방 압력을 받아서 지수가 떨어지는 시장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올라가는 시장이 나오게 된다면은 거기에 맞춰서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N자 패턴이라고 하죠. 지수가 옆으로 흐르죠. 이렇게 옆으로 흐르기 때문에 맞춰갈 수가 없습니다. 지수가 옆으로 흘러가면은 방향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현재 하고 있다. 재미없어도 괜히 공격적으로 했다가 물려서 막 10% 20% 손절하는 것보다는 그냥 지금 이렇게 천천히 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다만 오늘 단타를 오랜만에 하려고 했는데 또다시 하지 못했죠. 멈칫멈칫하는 거 다들 느끼셨나요? 아, 진짜 이 단타가 이제 좀 하는 버릇이 돼야 되는데 쉽지가 않다는 점들, 뇌를 좀 비우기가 쉽지 않다. 요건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그냥 저는 무서워요. 그러니까 수익 나면은 뭐 기분 좋은 건데 이게 만약에 크게 손실이 나버린다거나 또 사고 터질까봐 약간 무섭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최대한 좀 보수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3분기 실적에 대해서 그렇게 좀 전체적으로 딱 보시면은 쉽지가 않죠. 네, 그렇게 쉽지 않은 업종들이 나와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삼성전자 위험 신호 어마무시합니다. 네, 3분기 어닝 쇼크 터졌고요. 그리고 뭐 TSMC한테 DS 반도체 1위 뭐 그냥 계속 지금 뭐 밀려나고 있죠. 그리고 HB3 아직도 테스트 통과 못하고 있고 지금 6개월째 통과 못하고 있고, 뭐 세계 최고 직장순위 3위로 떨어졌고, 여기에 뭐 플러스 이재용 회장이 또 사법 리스크까지 더 있죠. 그래서 쉽지가 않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뭐 요새 뭐 여러분들 블라인드라든가 뭐 SNS상에 나 삼성전자 직원인데 뭐 이런 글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글들은 약간 무시하시면 되는 게, 삼성전자 계열사랑 해가지고 삼성전자 명찰 달고 있는 사람이 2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삼성전자 내부자 썰은 좀 그렇게 믿지 마시고 지금 오피셜로 나오는 것만 좀 확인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다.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코스피는 거래대금이면 7조 원, 암울합니다. 네, 다행히 그래도 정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좀 받쳐주면서 시장을 그나마 좀 받쳐주는 모습이 나왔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YG 플러스 그리고 뭐 미디어 관련 테마주도 좀 많이 올랐죠. 뭐 지니뮤즈도 오르고 했는데 저는 노래 엄청 별로던데 이거 아파트로 또 흥행된다고 올라간다고 하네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트렌드를 못 따라가나 봐요. 자, 그리고 코스닥은 또다시 6조 원으로 하루 만에 이 거래대금 보세요. 이게 시장이 좀 이상하죠, 여러분들. 우리나라 뭐 옵션 만기일도 아니에요. 근데 어제는 7조 3천억이었다가 금요일에는 월요일에는 6조 2천억이었다가 하루만에 1조 원씩 차이나. 이 이상한 시장입니다. 시장 자체가. 이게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요. 근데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또 시장이 무너지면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받쳐줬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상한가 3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못 올려 원전 관련 테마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어떻게 우리 오늘 다른 걸 잡았을까? 원전 테마 중에서. 아, 난 너무 똥손인 것 같아.
그래서 죄송합니다. <laughs> 돌파 매매를 했었던 게 아닌, 아무튼 운이 많이 없다는 점들, 아직 마이너스 3%대니까 <laughs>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간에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 테마주들이 좀 많이 다시 한번 올랐다는 점들, 그리고 원전 관련 테마주들도 올랐다는 점들까지 좀 말씀드리면서 이번 주 뭐 큰 일정 이슈는 많이 없습니다. 결국 계속 테마로 시장이 돌아가니까 테마주 위주로 좀 잘 잡을 수 있게 시장 많이 봐주시고요. 저도 좀 잘 단타 좀 다시 한번 더 에너지 좀 끌어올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마감 시간 좀 늦었는데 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큰 이슈 없으면 내일 장전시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